여러분, 저는 지금 타오르미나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타오르미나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숙소에 좀 짐 풀어놓고 배고파서 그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가 여기 아란치니 맛있는데 추천해줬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해요. 굉장히 배가 고픕니다. 너무 배가 고파요. 그리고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제가 캐리어가 두 개거든요. 백팩에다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호스트분께서 같이 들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그치만 전 너무 힘들어서 정말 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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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사실 혼자. 한층 더 내려가야 되나? 여기가 그 건물을 다 리모델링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왜 엘리베이터는 안 만들었냐고 물어보니까 여기가 되게 오래된 그런 건물이라 가지고 뭐 하기 어려웠다는 뭐 그런 얘기 같았어요. 타오르미나에 왔고요. 여기가 현관문이고요. 저는 거기를 가야 되죠. 아란치나 먹으러 갈 건데, 아 진짜 너무 <laughs> 힘들어요, 여러분. 너무 개빡세. 구글 지도로 봤을 때는 위로 올라가라고. 아, 이게 너무 시끄럽다. 여기가 차도 많고 그래가지고 시끄러워서 제 말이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걸어서 12분 거리, 왕복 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거든요. 어쨌든 저는 아란치나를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 아란치나 먹으러 가는 길에 해변이 있는데 여기 좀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배들이 멈춰 있어서 되게 뭔가 그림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오는 길에 자석을 미리 하나 샀어요. 왜냐면 이렇게 또 보일 때 사야지 이렇게 또 마지막 날 사면은 막 마음 급해가지고 제대로 안 보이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샀는데 뭔가 이렇게 마을 자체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해변가 마을 같아요. 사실 막 그렇게 예쁘다라는 느낌은 사실은 없는데, 근데 뭐 그냥 좋긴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심리적으로 언짢기 때문에 지금 다 뭐가 이렇게 아름답게 보이거나 사실 그러진 않아요. 이 구글 지도를 보고 계획을 하실 때는 좀 더 시간을 여유롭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루이비통에서 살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봐둔 가방이 있는데, 그 루이비통이 안 보이네요. 그런 한 브랜드 매장이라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멀티숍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막 길거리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데, 너무 팔이 아프다. 너무 팔이 아파. 여러분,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이곳입니다.
Buonasera. 여기요. Hi. Ciao. Arancina pistachio? Yes.
To go or here?
Here.
Okay.
And Coca-Cola?
Coca-Cola, regular, zero, light, normal?
Yes. 우선은 피스타치오 아란치나가 맛있다고 해서 그거를 하나 시켰고, 봉골레도 먹고 싶은데 봉골레도 하나 시킬까요, 여러분? 여러분, 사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계란을 2개를 먹고 와가지고 사실 배가 별로 안 고파요. 아쉽다, 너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은 엄청 커요. 엄청 커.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팔레르모에서 먹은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집에 왔는데 숙소 옮긴 첫날은 뭘 한다? 마트를 간다. 그래서 마트에서 대부분 다 음료수예요. 판타 레몬. 여기가 판타가 진짜 한국보다 더 맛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틀 동안 여기를 머물지만 음료수를 되게 넉넉히 샀어요. 남으면 가져가면 되니까 어차피 저 이제 비행기 타고 나폴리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슈퍼에서 장 보는데 할머니가 이거 엄청 많이 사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샀어요. 2개. 뭔가 이 당근과 레몬과 오렌지의 조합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요거트 하나 샀고, 그리고 복숭아를 샀습니다. 오늘은 7월 17일 화요일이고 저 이제 일어나가지고 선크림만 바르고 밥 먹으러 나가려고 하거든요. 어제 먹었던 그 아란치나 그 집에서 혹시 알리오 올리오가 된다면 그거 먹고, 지금 시간이 일러서 안 된다고 하면은 그냥 아란치나 포장해 와서 숙소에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되게 덥고, 저 여러분 여기 이거 좀 그런데 저 등 너무 간지러워요. 진가로 바닷가에서 너무 타가지고 등이 이렇습니다. 우선은 밥 먹으러 고고쌩. 여러분, 여기 바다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제 저녁에 봤던 바다랑 또 지금 보는 바다 풍경이 되게 다르거든요. 이런 view인데 배랑 요트들이랑 다 멈춰 있으니까, 다 사실 멈춰 있는 건 아닌데 어쨌든 멈춰 있으니까 많은 그런 배나 요트들이 되게 정말 그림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낮에 보는 바다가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덥습니다, 여러분. 빨리 아란치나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덥다. 여러분, 짜자잔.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비주얼은 어쨌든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맛있어요. 아란치니도 먹고 싶다. 저는 주방에서 담배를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걸 처음 봤어요, 여러분. 진짜 프리하다, 여기 되게.
Do you have €1 coin?
2 유로.
Ah, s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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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thank you.
Grazie, ciao. 저 여기서 알리오 올리오 먹고요, 여러분. 알리오 올리오 먹고 아란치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포장을 했어요. 근데 좀 충격적인 게 뭐냐면 흡연이 되는 곳이라도 주방에서는 보통 담배를 안 피는데 안 피지 않나요, 여러분? 여기 겁나 프리해. 주방에 계시는 분들이 제가 두 분이나 손에 담배를 갖고 있는 걸 봤거든요. 불도 켜진 채로. 정말 unique하네요. 밖이 더 시원해, 안보다. 뭔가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먹고 싶은데 여러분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갈 거예요. Buongiorno. This one?
Yes.
Lemon?
Limone?
Yes. 그거 하나야? <laughs> 아, 조금 넣어? 아.
Solo limone o mix?
Yeah.
No problem.
<laughs> No problem. Grazie.
Prego. Prego, cosa mettiamo?
아, 카페?
Caffè, ok. Ok?
아, 오케이.
Prego.
아, grazie. 이게 너무 조금인데? How much?
3,80.
아하.
Grazie.
Grazie. 여러분, 신기한 게 있어요. 이게 진짜 레몬을 넣어준 것 같아. 사실 처음에는 혹시 이거 얼음 그거 언 거 있잖아요. 그건가 해가지고 실망할 뻔했는데 뭔가 이게 뭘까요? 이거 과일인데? 근데 사실 젤라또는 제가 다른 데에서 많이 먹어봤잖아요. 근데 여기 젤라또 그냥 그래요. 맛이 없어요. 맛이 없다기보다 그냥 그래요. 그냥. 그리고 레몬이 사실 레몬은 웬만하면 맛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레몬이 좀 뭐랄까 좀 별로예요. 레몬이 별로면 진짜 별로인 젤라또 집인데 여기 레몬은 굉장히 별로라는 거. 커피 맛이랑 제가 레몬을 시켰는데 커피는 괜찮았어요. 레몬 맛이 너무 별로였으니까 환타 레몬 맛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환타 레몬 맛이 여러분 한국에도 있나요? 지금 네이버에 한번 쳐볼까요? 오늘은 여러분 관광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미친 듯이 더워. 그래서 조금 있다가, 근데 솔직히 타오르미나 다 본 것 같거든요. 해변가 가면 좋긴 하는데 해변가가 제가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가 이미 여기를 들렸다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솔라 비치가 되게 관광객들 사이에선 되게 유명한데 거기가 너무 별로라 그래서 물도 너무 차갑고 꼭 아쿠아 슈즈? 이게 있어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길래 굳이 진가로 다녀왔잖아요. 진가로가 아마 다시 진가로 같은 그런 바다를 다시 볼 수 있을까요, 과연? 진가로가 아닌 다른 곳에서 그런 바다를 볼 수 있을지 의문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꼭 진가로를 추천드리고 싶고, 제가 사실 시칠리아는 팔레르모에서 거의 열흘 넘게 있었나 하여튼 그렇게 있고, 한 12일 있다가 팔레르모에서 이제 이틀을 타오르미나 있다가 이제 나폴리 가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사실 시칠리아, 그러니까 팔레르모는 누구는 하루만 봐도 되고 누구는 한 달을 봐도 모자란다고 하는데 저는 하루짜리였어요. 뭔가 감동이 있거나 감격을 주거나 막 그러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탈리아를 이제 2달 넘게 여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곳들을 많이 갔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막 웬만한 곳을 봐도 그렇게 감흥이 크게 오질 않아요. 피엔자도 너무 좋았고 오르티세이 특히나 너무너무 좋았고 까레자 호수도 너무 좋았고 베네치아는 베네치아 그 도시 특유의 그런 독특함이 있었고 피렌체는 또 피렌체 나름의 그런 무드, 그런 분위기가 있고 막 그랬기 때문에 사실 팔레르모는 글쎄 저는 지금 생각으로는 제가 팔레르모에서 어제 왔는데 막 그렇게 생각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진가로는 정말 시칠리아를 오신다면 진가로는 무조건 가야 된다고 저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알리오 올리오 진짜 맛있었어요. 짜거나 너무 덜 익혀서 나올까봐 되게 걱정했었는데 딱 적당하게 간도 맞았고 그 삶은 그 상태도 정말 딱 좋았어요. 진짜 완벽했어요. 맛있겠다. 여기 이렇게 호일에 싸져 있어가지고 아직 따뜻해요. 따뜻해. 제가 팔레르모 그 호스텔에는 그 언니한테 들었는데, 주인 언니한테 이 아란치나는 여기 현지 사람들은 오후에 안 먹는데요. 보통 이제 오전에 먹고 오후에는 이게 만들어 놓은 지 오래됐고 그러니까 안 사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오전에 한번 사봤습니다. 어제는 좀 많이 여러 번 돌렸나? 약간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원래 그런 것 같은데. 여튼 이렇게 생겼어요. 좀 더 먹다 보면은 모짜렐라 치즈도 나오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먹다 보면 치즈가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거. 레스토랑에 왔어요. Buonasera. One price. Hi. 여러분, 저 드디어 왔어요, 여기. 오늘은 메뉴를 3개를 시킬 건데, 저는 오늘 음료는 콜라 말고 sparkling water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콜라를 많이 마셔서 이제 좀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Ready?
Yes.
Tell me.
This one?
The mix of fish gratin or all the plate?
어?
Like just this one or all?
Oh, yeah. This one?
This, okay? Not this one, this one, this one.
Yes.
Just this one.
Yes. Yeah. 그러면 오케이.
This one, okay?
How much?
This is this one.
아.
All plate is this one.
Yes. 아하.
Uno, due, tre, quattro. Whole plate.
아, 오케이. Yes.
All these four is this one.
이건
Just this one. This is eggplant with fresh tuna.
아하. This one?
Yes?
This one?
Seafood, okay.
Yes.
Mix.
And tiramisu.
Okay.
Yes.
To drink?
Sparkling water?
Okay. You like oh, the, oh, sorry.
Okay.
This one, you like a small portion or a big one?
Yes. A small.
Small.
Yes. 주문 다 했는데 사실 가격대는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베키오 클럽은 진짜 저렴하고 완전 맛있고 막 그랬는데, 오빠한테 together 같이 달라고. This, this, together.
Oh, okay, okay.
Yes. Grazie.
Prego.
여러분, 같이 달라고 얘기했어요. 오빠가 이거 물로 따라주고, sparkling이 너무 안 센데? 어쨌든 만족스럽습니다.
I really, really good.
Wow. Yeah.
It's to die for.
Name?
Pasta linguine with seafood.
Linguine Good.
With seafood.
아, grazie.
Excellent.
예, grazie.
Buon appetito.
Grazie. 양 엄청 많아. 여러분, 양을 한번 보실래요? 양이 진짜 여러분 어마어마해요. 근데 서버 언니가 막 excellent라고 제가 잘 시켰나봐요. 네. Grazie. 오징어에 약간 튀김가루 묻힌 느낌인데 약간 특유의 향신료 맛이 나요. 여기 이 튀김에 보면은 여기는 피스타키오를 뿌려져 있어요. 이 양이었나?
Is that good?
사실 제가 이탈리아에서 먹은 음식들 중에 이 정도면은 평타거든요? 와, 완전 맛있다. 사실 이 느낌은 아닌데 근데 양이 엄청 많네요, 여러분. 양이 대박 많아요. 근데 뭔가 이거는 한국에서는 이런 맛을 낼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현지에 와서 먹어야지 느낄 수 있는 그런 현지의 맛? 여러분, 방금 하얀 머리카락이 나왔는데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짜증나. This take away?
Sorry?
This 포장, take away.
Ah, yes, yes, yes.
Yes. 여러분, 여기서 이게 메뉴를 두 개 먹는다는 건 굉장히 정말 too much한 일입니다. 굉장히 배불러요. 너무너무 배부르고 지금 티라미수 디저트로 시켰거든요. 방금 튀김 이렇게 포장한 거 받았는데 혹시 저 가라는 건 줄 알고 티라미수 제가 시켰거든요. 이 또 왔어. 거의 또 왔어. 가게 이름이 티라미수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티라미수를 먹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아무리 배가 불러도 아니구나. 아무리 배가 불러도 티라미수는 먹고 가려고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여기 양이 진짜 상상을 못했던 양이라서 너무 당황스러워요, 여러분. 파스타 양이 너무 많았어, 솔직히. 파스타 양이 많은 만큼 제 생각에는 파스타는 한 25유로? 6유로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오늘 저녁 돈 많이 쓰고 갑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또 타오르미나를 언제 와보겠어요? 저것도 맛있겠다.
Something sweet?
예, 티라미수.
You have the tiramisu, okay.
Yes. 주문 안 들어간 거야? 아니, 제가 주문할 때 여러분 아까 처음에 티라미수 달라고 했는데 내가 배부르다고 느껴서 이렇게 했나? 이거 저거 내 건가? Grazie. 티라미수 생각해보니까 되게 오랜만에 먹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이거 포장해 가고 싶다. 하나 더. 여러분 굉장히 맛있습니다. 완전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티라미수 진짜 맛있어요. 여기 오시면 여기서 티라미수를 드세요. 와, 진짜 맛있다. 이게 빵 부분보다 이 티라미수 이 크림 부분이 엄청 맛있어요. 되게 부드럽고. 이거 진짜 짱 맛있어요. 여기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한 것 같아요. Finish.
Finish?
Yes.
You want a bill?
Yes. 과연 여러분 얼마 나왔나 볼까요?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어요. 오. 전 돈이 한 50유로 가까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사실. Not bad.
I'm gonna bring the machine.
저 여기서 buonissimo 한번 하고 갈게요. Buonissimo. 떨린다. Buonissimo는 맛있습니다예요. Buonissimo.
Grazie mille. Where are you from?
Korea. South Korea.
고맙습니다.
아, so good.
I know just 안녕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wow.
Those three words.
Wow, so good.
We have a lot of Korean people here.
아, <laughs> 티라미수 so good.
Yes, really.
Tomorrow, lunch는 no? Lunch only dinner time open?
Oh, sorry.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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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open just in at lunch. No, no lunch. Just dinner.
No lunch. 아, 오케이.
Just dinner.
See you. If you have time, when you have time, please put a comment on TripAdvisor. It's very important for us.
아, 오케이.
Okay? But you have to pay attention because there are two tiramisu in town. Trattoria, us, and the other one is Ristorante and Pizzeria.
음.
고맙습니다.
아. <laughs> 마지막 한 말은 못 알아들었어요, 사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트립 어드바이저 이런데 이제 리뷰를 남겨달라 그런 말씀 같은데 사실 저는 트립 어드바이저 리뷰를 잘 안 보거든요. 구글은 보는데 뭐 어쨌든 밥 먹고 또 어디 갈 거기 때문에. 근데 직원 언니가 막 한국말 막 안녕하세요 막 하고 하니까 또 신기하네. 근데 제 buonissimo를 알아들은 걸까요? 언니 너무 친절해서 팁 드리고 싶은데 테이블 차지에 팁까지 주면 너무 제가 힘들어서 오늘은 그냥 skip하겠습니다. Ciao.
고맙습니다.
여러분, 너무 배불러. 어쨌든 저 이렇게 포장도 해서 가고 있어요. 너무 많이 먹었어. 굉장히 too much하게 먹었기 때문에 사실 집에 가서 좀 맛 없으면 라면 끓여 먹을까? 막 그 생각 했었거든요. 근데 라면 끓여 먹으면 개오바야, 개오바. 지금 여기 해변인데 되게 뭔가 이게 시간마다 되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저 이제 거기 가려고 해요. 극장. 아, 시끄럽다. 극장을 가려고 합니다. 극장을 가는 길에 아마 집을 들려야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 들려서 이거 포장해온 건 이거 갖다 놓고 화장실 한번 갔다가 극장 가려고요. 여기가 이게 꽃이 되게 이게 꽃이 꽃나무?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벚꽃도 아닌 것이 이게 뭐지? 하여튼 이런 나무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나무들이 되게 타오르미나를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타오르미나가 이렇게 골목골목마다 되게 분위기가 있다고 해야 되나? 여기 골목 예쁘죠?
근데 되게 웃긴 게 제가 골목이 보일 때마다 사진을 찍으면 사람들이 다 한 번씩 봐요. 여러분, 저 지금 타오르미나에 있는 극장에 왔는데 입장료 살려고 했는데 프로그램 오작동? 이런 게 있어서 그냥 무료로 들어왔어요. 대박이죠. 제가 콜로세움을 봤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크게 놀라움은 없는데, 근데 뭔가 콜로세움보다는 좀 더 여기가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는 맨 처음에 무슨 프로그램 오작동이라는 걸 못 알아들어가지고 인터넷으로 예매해야 들어갈 수 있다 막 그런 얘기인 줄 알고, 아 뭐 그런 게 어딨어, 시골인데 무슨 온라인 예매야 라고 했는데 제가 잘못 알아들은 거였어요. 타오르미나인들은 이렇게 여기로 와서 공연을 보고 막 그렇게 했겠죠? 집주인이 준 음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런 곳입니다.